47번은 여방 문제하고 여러가지 방정식에서 나온 문제 유형입니다. 지금 두 수의 합이 나왔고요. 두 수의 곱이 나왔죠. 자, 합하고 곱이 주어지면은 위에 했던 문제하고 똑같아요. 뭘 작성할 수 있다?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죠. 자, 그래서 2차 방정식 먼저 작성을 해주면요. 자, x의 제곱 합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자, 요거의 두 근이 뭐가 된다? G하고 G바가 됩니다. 자, 요거는 당연히 판별식 조사하면은 허근이 되겠죠. 자, 요거는 모양이 많이 나온 겁니다. 그쵸? 여방에서 나오는 기본식이죠. 자, 얘가 2차식인 것까지 얻으면은 3차식까지 같이 체크하려고 했어요. 자, 3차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x-1을 곱할 수 있죠. 자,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됩니다. 자, 요 3차식까지 같이 얻어줘가지고 요 두 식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요 문제의 핵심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근이니까 여기다 뭐 할 수 있어? 대입해서 자, g의 제곱 더하기 g 플러스 1은 0이다라는 식도 얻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다도 대입할 수 있죠. 자, g 세제곱도 g 바의 세제곱도 1이다. 자, 세 번째 두 근이 g하고 g 바니까 근과 계수관계 여기서 쓸 수 있죠. 자, 그러면은 g 더하기 g 바는 마 1이고 g g 바는 1이 됩니다. 자, 요 세 식을 이용해서 적당히 이용해서 문제 푸는 문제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차수가 가장 높잖아요. 그쵸? 자, 얘는 g분의 1의 역수죠. 자, 얘하고 요게 특이합니다. 얘가 지금 두 수 곱해서 1이니까 두 수는 무슨 관계다? 역수 관계입니다. 자, 그래서 g분의 1은 g바하고 어떻다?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g분의 1에다가 5제곱 해준 거니까 우리가 g의 5제곱분의 1은 자, g바의 5제곱하고 같겠죠. 자, 그럼 결국은 얘는 g의 5제곱에다가 g를 곱하니까 g의 6제곱이 되고요. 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요. 자, 준식은 자, 얘는 g바의 5제곱이니까 g바의 6제곱이 되고요. 자, 얘는 자, g4승분의 1은 g바의 4승이 된 거죠. 거기다가 요걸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2g바의 6제곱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쭉 해주면요. 얘는 플러스 3g바의 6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g6바의 6제곱 플러스 5g바의 6제곱이 됩니다. 자, 요걸 계산을 해주면요. 3g바의 6제곱이 되는데 g의 세제곱이 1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은 얘도 1이니까 얘가 뭐가 된다? 3이 된다 구할 수 있습니다.